인간은 안식으로부터 시작하는 존재입니다. 예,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예. 여기에 이제 인간은 안식으로부터 시작을 한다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창세기 앞에 부분을 가보시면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는 과정에 맨 마지막에 뭘 창조하시는가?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앞에서 사실 창조되는 모든 것들이 사람을 위한 것이에요. 그걸 이제 살펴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맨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시고 거기서부터 하나님이 안식을 하면서 사람의 역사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고 인간은 안식으로부터 시작하는 존재로 하나님이 지어주신 거예요. 그런데 어, 우리가 보면은 어, 이걸 반대로 살아요. 일은 우리가 하고 하나님은 우리가 일을 잘하나 못하나 보고 계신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거든요. 그래서 어, 그게 이제 괴로운 일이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거기 그 밑에 세모 옆에 쓴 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은 하나님이 하시고 인간은 안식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 출애굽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것을 하나님이 얼마나 강조하시는가. 음, 그래서 하비루의 길이라고 하는 그 글을 쓴 그, 그분은 이제 자기 이름도 밝히지 않은 이 저자가 있으신데, 어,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을 왜 주셨느냐? 우리가 이때는 아예 안 쉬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계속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는 거지요. 위에 여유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쉬고 싶을 때 쉬기도 하겠지요. 그런데 그 밭에서 일하는 소라든가 노예들은 못 쉬죠. 계속 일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지쳐가지고 나중에 병들어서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셨다. 그래서 칠 일마다 쉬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서에 가보면 그 하나님이 안식일을 하도 안 지키니까, 왜 안 지킬까요? 하루를 더 일하면 돈을 더 벌잖아요. 욕심이 나갖고 그렇게 하니까 안식일을 안 지킨 만큼 나중에 외세에 잡혀가가지고 땅이 쉼을 누리겠다, 이제 그렇게도 말하거든요. 그래서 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제 그렇게 해서 안식일을 열심히 지켰어요. 그런데 지금도 우리가 이제 주일 성수 중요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거기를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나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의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라. 율법에 가니까 어떻게 되지요? 더 강조가 됐죠. 안식일에 일하면 어떡하라고요? 죽이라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복음서에 가보시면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실 때에 바리새인들이 따지죠. 하나님이 율법에 여기 분명히 안식일에 일하면 죽인다고 그랬는데 왜 일합니까? 이렇게 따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때 이제 뭐라 <laughs> 그러시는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막 이러셨어요. 어느 게 맞는 거죠? 우리가 그러니까 말씀을 자꾸 문자로 보게 되면 이렇게 오해를 하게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식이라고 하는 것을 일을 안 하는 것이다. 아, 아니겠죠? 히브리서 삼 장 사 장이 그 안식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사 장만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칠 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을 때 하나님은 제칠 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예. 여기에 안식을 이제 풀어주고 계시죠. 어제 이제 주일날에도 요 말씀을 인용했는데, 안식이 뭔가 하면 일을 쉬는 게 안식이 아니에요. 그냥 일을 안 한다고 마음이 쉬고 있나요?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면 사람의 마음이 왜 쉬지 못하고 불안해하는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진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사 장에도 가보면 가인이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일했잖아요. 그래서 땅의 소산으로 제사 드렸다고 그랬죠. 그런데 하나님이 제사를 받아주시지 않았거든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가보면 우리의 삶이 제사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받아주시고 이 일에 축복해 주시고 내 삶을 잘 인도해 가실까라는 확신이 내 안에 없을 때 쉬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뒤집어서 말하면 왜 내 마음 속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긍정해 주시고 받아주실 거라는 확신이 없겠는가? 여기 나오지요. 오늘 그의 음성을 듣는데도 내가 순종이 되지 않고 완고하게 되는 것을 본단 말이에요. 로마서 칠 장에서 바울이 그랬죠. 하나님의 뜻을 알아요, 내가. 그런데도 원하는 바 선은 행치 아니하고 원치 않는 바 악이 자꾸 내게 나오더라. 그러니까 이거 분명히 하나님이 보면 이거 죄인데, 이거 망할 짓인데, 벌 주신다고 그랬는데 이거 왜 해결이 안 되지? 마태복음 오 장에 가면 다 걸리잖아요. 그러면 그때에 내가 하나님께 바라고 구하는 게 있어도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책임져 주신다고 해도 내 스스로가 믿음이 생기지가 않는 거예요. 안식이 안 되죠. 그것을 풀어내는 게 무엇인가? 여기 나오죠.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쓴다 그랬잖아요. 십일 절에 힘쓰는 게 뭔가? 말씀을 깨달아서 내 마음에 있는 생각이 다 드러나게 하는 것. 그죠? 그러다 보면 아, 내 안에 바울과 같이 깨닫는 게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안에 또 다른 법이 있구나. 죄의 법이 있구나. 요걸 내가 깨야 되는구나. 근데 그걸 깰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보좌 앞에 나간다는 건, 내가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것, 그것도 중요하죠. 그 중요한 시작이에요. 근데 나 기도했으니까 됐어, 이제 하나님 복 주실 거야? 아니죠. 내가 알잖아요. 내 마음에 여전히 사랑하지 못하는 거 있고, 욕심내는 거 내려놓지 못한 게 있고, 죄 짓는 마음이 내 안에 일어나는 걸 내가 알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복 주시겠어요? 절대 아니거든요. 그런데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이 마음을 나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다는 걸 깨닫는 게 뭐예요? 말씀의 뜻을 깨달아서, 야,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성령 주셔야지만 되는 거구나. 그래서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앞에 나아가는 것. 그죠? 그러니까 요거 하나가 뭘 이루는 거예요? 안식을 이루는 거예요. 안식을. 그래서 이제 삼 장, 사 장 이렇게 읽어보시면 히브리서 자체 전체가 사실은 그 안식 하나를 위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 말씀을 깨달아서 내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있다고 그런다면 놓치면 안 돼요. 붙잡아야 돼요. 붙잡는다는 게 뭔가 하면 이걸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마음에 이게 사랑 안 되는 게 있네요. 용서가 안 되는 게 남아있네요. 제가 아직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걸 붙잡고 씨름하는 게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겁니다. 그러면요, 그 사람마다 이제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누구한테 이렇게 지면 안 된다, 이겨야 된다, 그 마음이 있죠, 우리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그 생각을 하지요. 아, 그거 하나를 이기기 위해서 막 뭐든지 다 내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는구나. 근데 내가 이기는 건 좋아요. 내가 이기는 거 좋다. 그냥 내가 이김으로 해서 그 사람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고 영혼의 안식을 누릴 수 있게 해준다면 이겨야겠죠. 지면 안 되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런 거예요. 그게 정말 그 사람의 마음이 열리고 그 사람이 구원을 받고 그 사람이 변화되기 위해서 이기는 걸까? 아니면 과거에 내 어떤 상처나 내 자존심 때문에 내가 이기려고 하는 걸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제 아, 주님께 나아가야 되겠구나, 이걸 느낄 때가 참 많이 있죠.
음, 제가 이렇게 운전을 하다 보면 가끔 이렇게 부당하게 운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갑자기 막 끼어들거나 막 난폭하게 하거나. 그러면 기도를 많이 하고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데도 갑자기 안에서 뭐가 불끈하고 올라와요. 저렇게 하면 안 되지. 어떻게 해요? 응징해야죠. 뭐 앞으로 막 가는 거예요. 근데 좋다 이거예요. 앞으로 가요. 근데 옆에 있는 타고 있는 사람들은 무슨 죄냐고요. 그죠? 잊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 하나님이 내게 운전하시게 하신 목적이 뭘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잘 차에 태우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목적지까지 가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잊어버려요. 이게 마귀가 벌써 하나님이 되는 마음을 넣어버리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고 우리가 봉사하고 애쓰고 힘쓰는 이유가 뭐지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데 목적이 있는 거죠. 우리가 얼마나 잘하는지, 누구보다 얼마나 뛰어나고 유능한지. 아, 우리보다 요리 잘하는 사람 세상에 많습니다. 우리보다 일 잘하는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아니겠죠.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우리가 주일날 예배드리고 교회에 와서 활동하고 어떤 신앙생활을 하는 속에서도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안식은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다루시는 것들을 가지고서 기도하고 깨닫고 순종해 가다 보면 내 마음의 평화가 이루어지면요, 얼마나 좋아요. 운전할 때 더 이상 난폭하게 하지 않고 이 사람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고, 음식 하나 하고 일 하나 맡겨놔도 저 사람이 이번에 일했는데 또 누가 무시하면 뭐 어떻게 반응을 할까? 그게 아니라 이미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져서 어떻게 돼도 상관이 없고 더 못해주지 못해서 미안하고, 아예 사람이 오지 말래도 아마 올 거예요. 그지요? 말 한마디를 해도 야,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사랑하는구나. 나를 이용하려고 하는 게 아니구나. 우리가 그 마음 하나를 얻는 걸 성경은 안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뒤집어서 말하면 우리의 마음에 여전히 쉼이 없고 뭔가 걸림이 있고 누군가가 내 마음에 불편하고 어렵다. 네, 그거는 우리가 아직도 힘써야 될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이 이제 가르쳐 주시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도 우리가 가만히 마음을, 이 새벽이 참 좋아요. 새벽에 앉아서 마음을 이렇게 가다듬어 가다 보면 아, 내 마음에 이 걸림이 있구나. 여러 가지 생각나는 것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들, 주님께 가지고 나아가는 것, 그렇게 해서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또 에휴 왜 그랬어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긍휼히 여겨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저희의 마음속에 많은 일들을 하고 애를 써보고 또 어떻게 하면 주님께 칭찬받을까 하는 그 절치부심 하는 마음속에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저희의 마음이 쉼이 없다라는 고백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일이 잘 되려는지 성공하려는지 이것이 정말 주님의 뜻이려는지 여러 가지 생각들 속에 지치고 상한 심령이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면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 약속해 주셨음에도 저희의 마음 속에 정말 이것이 자라나려는지 이것이 열매를 맺으려는지 많은 과정 중에 저희의 마음에 안식함이 없음을 보게 됩니다. 주님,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저희 마음에 기도하고 애쓰고 수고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은 이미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시며 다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라 약속해 주셨사오니 오늘 저희의 분주하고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의 뜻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맡겨드릴 때에 긍휼하심을 입고 우리 안에 정말 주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또 누군가에게 죄를 짓게 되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의 강한 손으로 붙잡아 주셔서 오늘을 살아감에 있어 우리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말과 행실을 주장하게 하여 주심으로 온전히 주님의 은혜만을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중보하며 간구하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정말로 말씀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그 가운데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리에 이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